더스티 M1 코팅제 시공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동봉되어 있는 블럭에 더스티 M1 코팅제를 4-5방울 도포 후 시공하고자 하는 부위에 적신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도포를 합니다. 이때 얼룩이 생긴다는 걱정을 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골고루 도포해 줍니다. 무조건 꼼꼼하게 빈틈없이 도포해 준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무락스 바르듯이 편안하게 골고루 도포해 줍니다. 어차피 그 후 드라잉 타월로 물기를 제거한다는 생각으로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펴 발라준 후 잔상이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확인 후 한 번 더 마무리해 주시면 더스티 M1 코팅제 코팅이 끝나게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차량 운행 후 바로 코팅을 하시게 되면 본네트의 열로 인해 유리막 성분이 바로 굳게 되오니 손으로 도장면을 만졌을 때 충분히 차갑다라고 느껴질 때 그때 시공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